자, 봅니다. 이거 풀면 또 어떻게 돼요?
X는
x-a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거나, 그지?
5보다 네.
또는 X-a가 5보다 크거나 같다고.
5보다 크나.
그래서 x가 a-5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x가 a 플러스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얘는 또 풀면 어떻게 됩니까? x-2가 3보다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x-2가 3보다 크다가 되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는 5보다 크다 이렇게 됐지.
3보다 크거나 3보다 크다. 네.
그런데 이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했으니까 진리집합의 포함관계를 보면 이렇게 포함되면 되는 게 맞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우리가 먼저 마이너스 1보다 이걸 Q라고 할게요, 그냥. 그 다음에 5보다 크다라는 진리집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진리집합 P에 해당하는 얘를 이 안에 포함되게끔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러면 x가 자, 뭐예요? a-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또 a 플러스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야 포함관계가 성립하지.
네.
근데 이때까지는 대부분 우리가 부등호 기호를 쓸 때 다 등호 집어넣었잖아.
네.
근데 포함관계에서 유일하게 등호를 안 쓸 때가 뭐라고 그랬어요? 바깥에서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 게 비어있고 안에 포함되는 게 채워져 있을 때는 부등호 기호를 쓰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않는다.
그러니까 얘는 a-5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라고 해야 되고, 또 a 플러스 5가 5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A 플러스 5가 크다.
그리고 또는 이라고 쓰겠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4보다 작다.
a가 4보다 작다 또는 또 이거 넘어가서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나요?
0보다 크다. 네.
맞아요?
네. 맞는데요?
네네네, 맞죠.
맞아요.
자, 그리고 또는이 아니죠. 여기서 실수했네 선생님이. 쏘리. 또는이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고 해야 돼요? 두 개를 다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리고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얘네 둘의 공통 범위로 답을 해야죠.
아리고 아리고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고 a가 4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지.
4보다 작고
그래서 공통 범위 찾으니까 a는 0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됐지.
4보다 작고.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수 a는 뭐뭐뭐니까
1, 2, 3.
1, 2, 3.
그러니까 몇 개?
3
3개가 되겠죠.
2.
바로 할까요? 185번?